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스라이프의 정입니다. 내일은 우리 둘째 존의 birthday예요. Happy birthday, John. 그래서 엄마는 우리 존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미역을 불려놓았어요. 그리고 그 위에 저는 소고기 양지살이에요. 그래서 불린 미역과 소고기를 얹고 저는 간으로 조물조물 해줍니다. 이거는 우리 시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집 간장이고요. 요거는 액젓이에요. 액젓도 한 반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조물조물 미역과 함께 소고기에도 간이 배도록 조물조물 해줍니다.
한이라고.
해주시고요. 불을 올려주겠습니다. 우리 주부 여러분 항상 이 환풍기 켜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요. 잘 저어주시고요. 어느 정도 간이 고기에 벨 때까지 먼저 고기를 이렇게 익혀준 다음에
친구잖아.
그런 다음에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좌는 생일 선물로 어떤 음식을 먹고 싶나요? 엄마가 지금 미역국 끓이고 있는데.
호떡이요.
아, 호떡이요? <laughs> 그러면 미역국과 함께 호떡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역국이 이렇게 보글보글 끓을 때 들깨, 이건 들깨가루, 이것도 시댁에서 주신 들깨가루거든요. 그래서 들깨가루를 넣습니다. 오, 고소한 들깨 소고기 미역국이 이렇게 쉽게 완성되었어요. 자, 살짝 간을 보고 간이 어떤지. 간이 딱 알맞게 잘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송민이 생일 축하할 겸 이렇게 맛있는 미역국이 끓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역국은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우리 송민이가 생일 선물로 원하는 음식인 호떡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원하는.
짜잔! 자, 우리 송민이가 생일 선물로 원하는 단호박 호떡 믹스입니다. 이거 주말에 이마트에서 세일을 하길래 사왔는데요. 우리 송민이는 호떡을 아주 좋아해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노란색 가루가 정말 예쁘네요. 얘 보면은 설명서에 이스트 4g, 요게 바로 이스트죠. 이스트 4g, 그리고 미지근한 물 200ml입니다. 지금 제가 250ml를 받아놓은 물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 50ml만 남기고 넣어줍니다. 반죽이 질어지면 맛이 없기 때문에 물량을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자, 제가 좋아하는 이 실리콘 스파츌라로 믹스 믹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믹스 믹스. 이 반죽을 해놓고 냉장고에서 잠시 이스트가 발효될 때까지 넣어두면은 호떡이 훨씬 더 쫄깃하고 맛있어요.
아, 호떡 먹으면서 공부하고 싶.
호떡 먹으면서 공부하고 싶어요?
네.
그러면 저녁 먹기 전에 호떡 하나만 먼저 엄마가 구워줄게요.
예!
자, 우리 송민이가 호떡을 너무도 빨리 먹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러면 발효는 나중에 시키고 어느 정도의
어느 정도의 뭐요?
할 말을 잃었어, 엄마가. <laughs> 우리 송민이가 원하는 호떡을 한 조각 급하게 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첫째 데니얼도 있으니까 두 조각 먼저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죽은 준비됐고요. 달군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호떡 꿀 믹스 너무 달달하고 맛있죠? 이거를 준비해 놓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하나가 빠졌어요. 바로 호떡 누르개입니다. 바로 갖고 올게요.
아, 그렇게 처음 보는 거구나. 너무 신기하다.
자, 짜잔! 호떡 누르개도 준비가 됐고요. 그러면 손에 기름을 묻히도록 하겠습니다.
왜 붙여, 손에 기름을?
왜냐면 이 반죽 믹스가 아주
뜨겁기 때문에 그래?
손에 잘 달라붙기 때문에 제가 아까 물을 알맞게 넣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물이 조금 많이 들어갔나 봐요. 믹스가 살짝
아,
길게 됐어요.
나도 보고 싶다.
그래서 기름을 충분히 덜어 손에 발라주면 괜찮아요.
아, 보고 싶다.
자, 우리 아이들
엉덩이만 하고 싶어.
<laughs> 설탕 좋아하기 때문에 충분히 달콤한 호떡이 되도록
나는 진짜 설탕 좋아하는데, 설탕 진짜 많이 너무 좋아하는.
네, 넣었고요. 자, 요렇게 오므린 부분이 밑으로 가서 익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우리 동현이 것도 만들고요. 가장 맛있는 호떡은 추운 날 시장에서 사 먹는 호떡이 저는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 맛이 또, 네, 그리워서 집에서 한번 해봤어요.
맛있겠더라고요.
우리 송민이 그랬더니 동현이랑 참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 어느 정도 중간 정도의 불로 자, 첫 번째 했던 거 한번 뒤집어 볼까요? 자, 누르개, 호떡 누르개에 기름을 묻혀주고요. 자, 뒤집었습니다. 오! 금세 익었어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색깔이 너무 노랗게 예쁘죠? 단호박 믹스를 탔더니 노르스름하니 너무나 맛있어 보여요. 자, 다시 또 기름을 묻혀주고 누르게. 자, 호떡도 뒤집었습니다.
기름을 너무 충분히 두르지 않으면은 맛이 없어요. 확실히 <laughs> 호떡은 기름이 좀 어느 정도 있어야 되니까 여유롭게 이렇게 두르시고 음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리브유는 많이 먹어도 몸에 부담이 되지 않으니까
와야 된다.
이 정도 둘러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와! 맛있겠다.
네, 우리 송민이가 보더니 맛있겠다 그러네요. 자, 이쪽 거 하나를 한번 먼저 했던 거를 비벼볼게요.
우와! 맛있겠다. 와,
맛있게 잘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맛있었다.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짜잔! 맛있는 호떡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냥 주면 어린 아이들은 안에 설탕이 뜨거워서 혀를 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라서 호호 불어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릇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라서. 와, 너무 노릇노릇 맛있게 잘 구워졌어요. 네, 여기 보이세요? 지금 한쪽에서 잼 믹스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오, 이쪽으로 설탕이 많이 몰렸나 봐요. 막 잼이 뚫뚫 떨어지고 있네요.
나 지금 배고팠어. 다.
자, 이렇게 해서 맛있는 호떡 완성! 자, 여러분, 맛있는 호떡 우리 송민이가 생일로 원했던 음식이었는데요.
엄마는 밥.
자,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까요? 자, 우리 송민이 먹어볼까요?
네.
호호해서 먹어야죠. 아, 또. 아이고, 뜨거워.
계속 뜨거운데.
계속 뜨거워요. 아직도 뜨거워. 엄마 쪽을 봐주세요. 뜨거워요?
뜨거워. 말로 표현해주세요. 어떤 맛인지.
부드럽고 달달하고 맛있고 입안에서 조금 살살 녹아요.
살살 녹아요. 생일 선물로 원하는 음식 이게 마음에 드나요?
네.
네. <laughs> 맛있게 먹었고 우리 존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요.
네.
자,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호떡을 구워 드셔보세요.